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성은리 토지는 처음 올려드리는 것 같은데요. 예, 원곡면 성은리가 어디쯤이냐 하면은 그 양성고개라고 있습니다. 예, 만세고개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양성고개라고, 현지인들은 양성고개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만세고개, 3.1 만세운동했던 그 고개, 그 만세고개입니다. 만세고개를 양성 쪽에서 넘자마자 바로 있는 동네가 바로 성은리가 되겠는데요. 예, 성은리 양성 오산간 23번 도로 인접 토지고요. 이게 23번 도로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나가고 있는데, 예, 거기 인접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활용도 좋은, 많이 찾으시는 계획관리 토지고요. 임야입니다. 계획관리도 좋고 임야도, 개발행위 시에 산지 전용 부담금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의 임야 그리고 23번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좋은 조건들이 잘 조합된 그런 토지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매매 1회가는 5억 3천에 매매 1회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톡으로 연락 주시면은 영상에서 진행하지 않았던 내용들, 지번도 필요하시면 토지 지번도 알려드릴 것이고요. 계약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약 조건 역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위치 보시겠는데요. 지금 원곡면, 양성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안성시 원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은리는 안성시 여기 원곡면 해서 제1 안성시 행정구역 중에 서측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성은리의 위치를 한번 영역을 보겠는데요. 여기 서안성 휴게소라고 보이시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이제 양성 면사무소에서 쭉 올라오시는 이렇게 길이, 이게 지금 이제 양성고개라고 부르고요. 여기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만세고개, 양성고개, 만세고개, 여기 휴게소가 위치하고 있고요. 창진 산장 휴게소 넘자마자 오산 방향으로 바로 내려오시면 바로 거기부터 성은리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산 임야로 되어 있고요. 이 도로 23번 도로를 따라서 좌우측으로 마을, 취락지구, 그다음에 뭐 상가, 그리고 뭐 식당 이런 것들이 도로를 따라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쾌적한 환경이고요. 산 밑에 있기 때문에 공기도 좋고, 안성 시내에서는 뭐 한 20분 정도 드라이브 코스로 딱 좋은 지역입니다. 제가 이제 오래 안성에 살다 보니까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이 원곡 이쪽 면 원곡면 쪽, 그 다음에 이제 뭐 양성면 쪽 많이, 양성면 쪽, 예, 많이 왔던 지역이기도 하고요. 예, 제 기억으로는 아마 여기 자동차 극장도 하나 있었던 것으로, 여기 어디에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나는데, 뭐 배기가스 제한 때문에 뭐 없어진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성은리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다. 여기에 보라색 영역 안에 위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본 물건 역시 성은리 바로 여기 넘자마자 바로 여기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 더 참고하실 내용은 이제 보시면 이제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 가지고, 예, 안성 그 테크노밸리 산업단지가 20 몇만 평짜리 24만 평 정도 되는 테크노밸리가 22년에 내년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 테크노밸리도 본 물건지하고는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예, 휴게소, 아까 말씀드린 휴게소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각종 호재들하고 또한 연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의 위치입니다. 예, 23번 도로로 타고 오산 방향으로 가다가 이렇게 들어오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들어오셔도 되는데, 예, 여기 IB 모텔이라고 있습니다. 예, 모텔, 예, 바로 옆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포탈에서 한번 찍어 봤는데요. 경기도 포탈에서 원곡면 성은리로 되어 있고요. 예, 개인 소유이고요. 예, 3305제곱미터, 예, 평으로 한 사람은 약 1000평 정도 되겠습니다. 예, 1000평 정도 되고요. 예, 도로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예, 긴 쪽도 붙어 있고요. 여기가 바로 모텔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은 잠시 보시겠는데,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로 되어 있고요. 예, 3305제곱미터 아까 확인해 드렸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개별 공시가격 16,700원. 임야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이지만 개발행위 시에 다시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국회법에 의한 분류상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법령에 의한 제한사항은 세트 메뉴 여기 성장관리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결정 있고요. 뭐 준보존산지는 개발 가능한 산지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역은 바로 여기고요. 네. 본 이제 필지 여기 뭐 임야이기 때문에 지금 서측에서 바라본 동측의 모습입니다. 예, 임야이고 이거 나무를 다 제거하면은 뭐 경사도가 거의 뭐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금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쪽이 모텔이고요. 여기 길이 올라가는 청덕산로 길이고요. 바로 여기 화살표 방향으로 전봇대부터 시작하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은 이미 또 개발 행위 많이 진행되고 있고요.
예, 지금 이제 들어오는 입구를 화살표로 한번 표시해 봤습니다. 이렇게 23번 도로에서 본토지로 들어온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예, 뭐 천덕산로에서 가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서도 갈 수 있다는 거, 펜션 갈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다는 내용이고요. 예, 이상으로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에 있는 계획관리 임야 1000평에 대한 영상 진행해 드렸고요. 양성 오산간 23번 도로변에 인접하고 있고요. 만세고개에 넘어가면 바로 위치한 그런 계획관리 활용도 좋은 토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지금 매매가 5억 3천이라는 내용 한번 확인하시고요. 아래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예산에 맞으시면 연락 주시면은 뭐 지번, 토지 지번이라든지, 그리고 뭐 계약 조건들, 그다음에 이제 뭐 정확한 위치 설명들, 이런 것들, 위치 설명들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뭐 또 한 가지의 이제 또 난관이 봉착한 것이 이제 그 가계대출이 막혔다는 것이죠. 예, 가계대출이 막혔다는 거, 예, 또 금리도 뭐 인상이 됐다는 내용들인데요. 예, 금리도 올린다는 내용들인데, 예. 일단은 뭐 토지 구입하실 때 대출은 꼭 뭐 제일금융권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예, 뭐 여러 가지 뭐 새마을금고, 뭐 산림조합, 또 농협 내에서도 뭐 또 되는 대출기관이 있습니다. 대출기관이 이제 그런 쪽으로 일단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뭐 한시적으로 막힌 거니까 크게 심각한 내용들은 아니고요. 참고를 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본토지 같은 경우는 또 요즘에 뭐 농취증 어쩌고저쩌고 많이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임야입니다. 임야는 농취증이 필요 없는 거죠. 임야는 농지가 아닙니다. 예, 농취증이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또 뭐 부재지주 이런 염려도 크게, 물론 뭐 비업무용 개발 안 해서 토지로 분류는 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벼를 심어놓은 농지보다는 좀 가볍게 그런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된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뭐 이 용도 같은 경우는 뭐 주변에 뭐 펜션도 있고 뭐 보시면은 뭐 식당도 있고 뭐 모텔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양한 뭐 이종근생에서 뭐 커피숍 아니면 뭐 빵집 이런 것들, 식당도 괜찮을 것 같고요. 식당도 괜찮을 것 같고, 뭐 테마가 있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테마 있는 그런 업종을 잘 넣으시면은 아무래도 여기 이동량이 엄청나게 많은 그러한 도로이고, 또한 좌우 상하로 물론 여기 뭐 수변도 있고 저수지도 있고 또한 산림에 덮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에 머리 식히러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용도, 뭐 투자로 하실 분은 투자로 생각하시고요. 직접 뭐 업종을 개발행위로 업종을 만들어서 건축하실 분들도 또한 눈여겨보시면은 좋은 토지라 판단이 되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